지금 정수리 부분에 모발의 밀도가 많이 깨졌어요.
<laughs> 네. 아, 그래요? 걱정했던 일이 벌어지고 말았어. 씨발 뜨거워요. 기술력이 외계인의 기술력이야 이거는. 여기부터 저기까지는 다 있다 보면 된다 집에. 다이슨 행사장 왔습니다. 지금 바로 앞에 보면 또 삐까번쩍한 데서 팝업을 하는군요. 다이슨의 실체를 한번 낱낱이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가시죠. 시작부터 존나 삐까번쩍합니다. 영어를 못 알아들으니까 번역기를 주셨어요.
영어 잘하잖아요.
아, 뭐 적당히 뭐 알아듣는 정도인데 알아들으면 좋으니까.
Before we get into the detail, I'd love to talk a little bit about the history.
But with scalp comfort at the same
가볍게 안쪽으로 빗질을 하면서.
샴푸는 언제 하셨어요?
아침에요.
지금 정수리 부분에 모발의 밀도가 많이 깨졌어요.
<laughs> 네. 아, 그래요? 빠지는 느낌은 있어요. 걱정했던 일이 벌어지고 말았어. 정수리 탈모가 진행되고 있던 아주 안타까운 소식입니다. 상상도 못했는데? 내가 모발에 숱이 진짜 많잖아. 한 번도 내가 정수리 탈모 걱정해본 적이 없는 사람인데 앞쪽이랑 완전 밀도가 너무 다른데? 솔직히 다이슨이라는 게 일반 소비자가 사기에 가격대가 좀 비싸잖아. 이건 내가 컨텐츠에서 다루기에도 조금 부담스러운 부분이 있어. 50만 원부터 80만 원 왔다 갔다 하고 이런 툴 같은 거 끼우면은 가격이 장난 아니란 말이야. 두피 검사를 받았지만은 나간단 말이야. 이게 미리 관리를 안 하면은. 아까 사진 보니까 정수리가 많이 비었더만. 읽고 나서 뭔가 고치는 건 의미가 없는 것 같아. 이거 어차피 사면은 AS도 계속되고 오랫동안 쓸 수 있는 제품이기 때문에 난 투자하는 게 이제는 맞다고 생각을 하거든. 솔직히 나도 이제 미용 일을 하면서 머리를 말릴 때 씨발 뜨거워요 막 이런 거 꽤 많단 말이야. 실제로 샵에서 쓰기에도 일정한 온도 55도가 좋은 온도라고 얘기하니까 그 온도로 계속 유지가 된다고 하면은 솔직히 샵에서 쓰기에도 진짜 좋은 것 같아. 우리가 이런 좋은 제품을 쓰고 있다라는 홍보 효과도 있을 것 같고 가격적인 부분만 어느 정도 본인이 투자할 생각이 있다고 하면은 나는 이제는 괜찮은 것 같아. 다이슨 내가 자주 쓰는 이런 온도랑 습근까지 다 기억을 해준다고 하니까 아, 상당히 괜찮은 것 같아요. 아까 다른 크리에이터 분들이 많아갖고 촬영 못했었는데 이번에 새로 출시된 드라이기의 특징이 뭐냐면은 드라이기 가운데 보면은 센서가 하나 있단 말이지. 저 센서가 두피와 이 드라이기 간의 거리를 측정을 해가지고 항상 상시적으로 55도의 온도를 유지해준다고 하거든. 멀리 있으면은 조금 더 뜨거운 바람이 나와야지 55도가 유지되니까 빨간색 불이 나오고 가까워질수록 노란색에서 초록색에 가까운 빛으로 바뀐다고 하니까 가까이 갈수록 이제 노란색으로 변할 거야. 빨간색에서 가까워질수록 노란색. 이거 거의 뭐 자동차에 포르쉐가 있다면은 드라이기에는 다이슨이 있다. 기술력이 외계인의 기술력이야 이거는. 이렇게 보면은 모발 표시가 있는 게 이번에 그 두피 보호 모드가 적용이 되는 노즐이란 말이지. 근데 내가 아까 설명을 드렸을 때 되게 신기한 게 정말 다양한 노즐들이 있잖아. 각각마다 내가 선호하고 자주 쓰는 모드로 변형을 해준다고 하더라고. 그게 진짜 신기한 것 같아. 이걸 어떻게 이걸 기억을 하는지. 이 마그네틱 자체가 여기 인식되면서 어떤 노즐을 이 드라이기에 끼웠는지 자체가 인식이 된다고 하더라고. 내가 노즐을 바꿔가지고 세팅 값을 다 바꾸지 않더라도 자동적으로 계속해서 내가 원래 자주 쓰던 걸로 바꿔준다는 장면. 이걸 아까 해보고 싶었어. 드라이기를 켜놓고 거리를 왔다 갔다 했을 때 어쨌든 55도라는 온도가 일정하게 유지가 되잖아. 원래 일반적인 드라이기를 쓰게 되면은 이게 멀어졌다가 가까워지면은 상대적으로 아 뜨거워 이러면서 뜨거운 걸 느껴버리거든. 근데 실제로 가까이 돼도 뜨겁다고 느껴지지가 전혀 않습니다. 이런 부분 되게 괜찮은 것 같아. 두피라는 부분이 표면적으로 느껴지는 손이나 이렇게 물리적 마찰이 많은 곳은 온도에 생각보다 둔감한데 물리적으로 많이 닿지 않는 곳은 온도 변에 되게 예민하게 느껴지거든. 근데 내가 지금 이거 온도 모드를 켜놓고 써보니까 확실히 좋네. 이렇게 해도 이렇게 해도 전혀 뜨겁지가 않다는 거. 실제로 곱슬이 있는 친구들 중에 옆머리 많이 뜨는 친구들 있잖아. 곱슬이 있기 때문에 그 부피감 때문에 머리가 뜨는 친구들이 많거든. 이 노즐을 이용해가지고 안쪽에 드라이 해주면 확실히 좀 많이 죽을 것 같은데? 지금 이게 이제 안쪽 머리 드라이기 하기 전이고 이걸 이용해가지고 안쪽 곱슬 좀 잡아볼게요. 내 생각에 볼륨이 많이 죽을 것 같거든? <laughs> 좋다. 고데기라는 제품은 우리가 보통 한 180도에서 200도 가까이 열을 올려가지고 피다 보니까 자칫 잘못해서 피부에 닿거나 이러면 뜨거워가지고 살이 데이거나 화상을 입는 경우가 되게 많은데, 확실히 내 생각에는 이제는 약간 열판을 이용해가지고 뭔가 쩍쩍 피는 그런 느낌보다는 좀 더 내추럴하고 바람을 이용해가지고 이렇게 깔끔하게 피는 방향성이 더 맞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두피가 안 좋은 친구들은 다운펌을 굳이 하지 않더라도 좀 확실하게 눌러 보일 수 있는 효과를 줄 수 있는 것 같아요. 우리 와이프가 실제로 다이슨 광이거든. 거의 신제품 나오면 다 사. 지금 집에 있는 걸로 얘기하자면은 여기부터 저기까지는 다 있다 보면 됩니다. 집에. 이번에 사준 게 이건 매직 스트레이트. 이건 바람을 이용해서 피는 건데 제일 좋은 게 뭐냐면은 뜨거운 바람으로 머리를 말리면서 피는 용도이기 때문에 굳이 머리를 완벽하게 다 말리지 않더라도 필 수 있다는 장점이 있더라고. 아주 잘 쓰는 걸 보고 있습니다. 아마 이것도 출시하게 되면 와이프가 또 사달라고 난리를 칠 거예요. 나의 피 같은 돈이 나오겠지만 이거 체험을 해본 이상 또 안 사줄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아, 오늘 이렇게 다이슨 행사에 초청을 받아가지고 많은 체험과 많은 지식도 알고 가는 그런 현장이었습니다. 어쨌든 다이슨이라는 브랜드 자체가 유일한 단점은 내가 생각했을 때는 가격인 것 같아. 30대 이후에 직장인 생활하는 친구들은 크게 문제가 없을 것 같은데 20대 초반 친구들이 쓰기에는 가격적인 부담감이 조금 있다. 그게 유일한 단점인 것 같은데, 하지만 나는 이거는 개인의 취향의 문제고 뭐 어떤 걸 선택하냐의 문제인 것 같거든. 내가 생각했을 때 이게 이만큼의 가치가 있다고 생각을 하면은 그만한 가치를 지불해서라도 사는 게 맞다고 생각하는데, 나도 아까 내 두피를 보고 탈모가 온다는 소식을 접했을 때는 아 진짜 내가 이거에 이제 투자를 해야 되겠구나 라는 생각이 들듯이, 뭔가 이런 제품들을 보고 너희들이 느꼈을 때 진정한 가치로 다가올 수 있겠다 라고 생각하는 친구들은 고장나면 AS도 받고 하면서 계속해서 쓸 수 있는 제품이다 보니까 투자를 해가지고 사서 쓰는 것도 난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보니까 기술력 자체가 말이 안 돼. 그냥 머리 기르면서 혹은 짧게 유지를 하면서 다양하게 스타일을 연출하는데 크게 도움이 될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오늘 이렇게 다이슨 행사 초청을 해주셨고 너무 감사하고 드라이기 관련된 영상으로 해가지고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다음에 또 보자. 안녕.